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함을 고백합시다. 금보다도 귀 금보다도 귀 깊은 잠에 빠진 영혼, 깊은 잠, 여러분 깊은 잠에서 깨어납시다. 깊은 잠에 빠지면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바라보며 알 수도 없어. 잠시 이 세상 헛된 것뿐입니다. 뿐이 주를 사랑 금보다 더 귀합니다. 금보다 더 귀 기름 없는 등불 들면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 책임 같아 성이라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 헛된 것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를 받을 준비 금보다 더 귀합니다. 금보다 더 귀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금보다 더 귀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 두 손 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돈을 사랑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나의 목적이 되었고 하나님 마음이 아프신 걸 알면서도 행했던 저희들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돈을 빼앗아 가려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너희가 지금 돈을 가지고 있으면 너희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내가 단장하고 내가 준비하고 내가 너를 맞이하려고 준비했던 상급들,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줄 수가 없다. 내가 돈, 돈 그러지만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요 없어질 안개와도 같기 때문에 잠시 없어지는 너에게 돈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예수와 함께 있는 천국에 들어가게, 그것을 너에게 주고 싶은 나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프게 했고 우리가 돈을 더 사랑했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정신 똑바로 차리겠습니다. 돈 중요하지만 하나님보다, 예배보다, 하나님 주신 사명보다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목숨보다 내 하나님이 더 소중하고 더 사랑합니다. 이 진한 고백을 이 시간 우리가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마음을 담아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백 위에 주님 연락하여 주옵시고 주님 사랑하는 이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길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예수님 사랑할게요. 아니, 더 사랑해야만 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에게 나에게 주시려고 상급 주시려고 우리의 허락하신 사명 사랑합니다. 끝까지 주님 오실 그날까지 사랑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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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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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힘차게 찬양합니다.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주님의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이 땅에 오직입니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세상이 변해가리라. 세상이 변해가고 상황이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그의 손길. 폭풍이 몰려와도 두려움이 물러가. 우리를 위해 우리를 싸우시는 그 주를 의지해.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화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이 세상 어디서 이 세상 어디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 그 무엇도 미래가 하나님 사랑 열리고 열리고 다 같이 고백합니다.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삼절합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라왔고 그 무엇도 미래가 그 사랑 사랑 안에서 열리고 있네. 이 땅에 주밖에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아멘 아멘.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세상은 변해가고 세상은 변해가고 소망을 힘을 잃어도 변함없이 붙드시는 그 구원의 손길. 아픔이 밀려와도 두려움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이 세상 어디에서, 이 세상 어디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나? 목숨까지 그분이 예수님 깊은 사랑을 우리가 바라봤고 그 무엇도 미래가 사랑 안에서 열리고 믿으십니까? 이 땅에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주님의 평안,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없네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주님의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우리 마지막으로 이 땅에 우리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누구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빼앗을 수 없네. 그 누구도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귀한 고백하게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껏 우리가 왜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틈이 나고 자꾸 금이 갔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마귀가 첫 번째로 가져오는 육신의 정욕, 이 돈을 가지고 자꾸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이후부터는 말씀을 들었으니 돈과 하나님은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매 순간마다 선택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돈을 사랑하는 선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앞으로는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예배를 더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결심합니다. 소망합니다. 바라봅니다. 선택의 싸움에서 마귀의 편에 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편, 오른편에 설 수 있는 저희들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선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순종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마귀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얘는 안 되겠다, 나 두 손 들었어, 얘는 절대 빼앗을 수 없어, 라고 항복할 때까지 우리는 오늘도 이겨나갈 것입니다. 내일도 이겨나갈 것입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겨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없어질 이 땅의 돈으로 우리를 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큰 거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썩지 않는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다 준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끌고 가고 계시고 곧 다가옵니다. 그때까지 세상의 유혹에, 돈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할 수 있는 청년선교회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고백을, 이 기도와 찬양을 주님 받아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여 해드렸사오니 이제는 행함으로, 이제는 올바른 선택으로 주님께 더 귀한 것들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마음 알게 하신 거 감사하고 이 땅에 안개 같은 이 세상의 것을 잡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저 영원한 메시아 나라와 우리를 위하여 준비한 면류관을 항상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초점이 거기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초점이 거기에 고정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기도를 통하여 결심한 것들 하나님 지킬 수 있도록 늘 옆에서 도와주시고 지키다 보면 마음의 상처들이 있고 많은 아픔들이 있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싸매 주셔서 올바른 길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저희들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두 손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실 주를 온전히 찬양하고 그보다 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